삼척 솔비치 삼척 어, 추암해변에 오늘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은 유튜브 걸을레오 방송입니다. 저는 또 걷기 박사, 행복한 걷기 강사이고요. 오늘 이 자리에 어, 가수, 트로트 가수 서연님께서 나오셨어요. 그 지난번에도 울산 가서 이렇게 같이 또 마주 섰는데, 아니 뭐 둘이서 뭐 짜고 치는 고스톱도 아니고 왜 이렇게 <laughs> 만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오늘 삼척에 와서 만났어요. 아, 그동안 잘 계셨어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또 팬들한테 인사를 해야죠.
예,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올해 말띠에는 모든 게 다 이루고 싶은 일 다 이루기를 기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
자, 오늘 일월 일일 새해 첫날이잖아요.
네네.
뭐 일출, 해돋이 좀 어디서 보셨어요?
아, 예, 포항에서 어, 가는데 너무너무 음, 좋았습니다. 파도가 너무 예쁘고, 아, 오늘 하루가 아주 행복했습니다.
무슨 또 뭐 소원이라도 뭐 빌으신 게 있으신지요?
아, 예, 저희 딸이 아파가지고 소원 기도드렸습니다. 건강하시고, 온 가족 건강하고, 어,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
자, 그래도 이렇게 서연 씨께서 거주하시는 곳이 강원도도 아니고 저 멀리 경기도 남양주잖아요.
예, 예, 남양주에서 왔습니다.
또 어떻게 됐든 또 강원도 이 끝자락 삼척까지 오셨는데, 그냥 왔으니까 뭐 어쩔 수는 없지만 그래도 서연 씨의 대표곡 비 내리는 삼길포항 뭐 한 한두 절 두세 절이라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예. 아, 예, 예.
자, 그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아,
삼길포에 갈매기야, 너는 왜 말이 없느냐. 사랑의 그리다가 내가 되어버린 삼길포 사랑이다. 예, 예, 감사합니다.
아, 그렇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삼척 어, 추암해변 솔비치 호텔 앞에서 우리 또 서연님을 만나가지고 서연님의 대표 히트곡 어, 삼길포, 비내리는 삼길포항을 또 잠시 또 들어봤는데요. 앞으로도 우리 유튜브 걸을레오 방송에 종종 좀 찾아주시기를 또 제가 또 기대하겠습니다.
예, 마- 예, 많이 좀 찾아주세요.
자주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짧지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